언니, 언니. 언니, 우리 좀 이따 문구점.
응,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조심 좀 하고 살아, 이 사람아.
나 얼굴 많이.
왜? 비둘기다. 구구구구구구구.
뭐해?
구구구구구구. 가자.
안녕하세요.
저리 가, 손 치워.
내려. 아, 뛰지 마. 뛰지 말라고.
뛸 거임. 날 잡아봐. 날 잡아봐. 날 잡아봐.
아니, 옆에 있는데.
날 잡아봐라.
언니 옆에 있어.
얼른 가, 얼른 가. 네가 먹고 싶은 거 어딨어?
얄루 얄루.
과자 많다. 아, 과자 아니구나. 머스. 얼마나 담았니?
Hi. 이거 되게 예쁘지 않아?
뭐야?
이거.
뭐야? 귀여워. 오징어야?
오징진. 이름이 오징진이야.
오. 바나나 우유. 너무 예쁘다. 어떡해. 어떡해.
우유.
어떡해. 매울 땐 내가 이지. 에페페. 위장 스매싱. 뿌뿌뿌뿌뿌이.
언니가 아까 정말 새 학기 필통 사야 되는데
그래서 요거 어때? 요거. 복숭아.
1층이야?
몰라?
잠깐만.
귀여우면 장땡이잖아.
그 2층짜리.
2층짜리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응?
이거. 이거
이거 뭐냐?
야, 어릴 때 나 이거 되게 많이 씹었는데.
나도요.
지금 추억의 껌을 본 기분이 어떠십니까?
내 펜도. 어디 가니?
이제 다 샀고요.
집 가자.
집 가서 이제 이거 문구점 리뷰 영상.
우리 집으로 가자. 후기!
아야, 아야, 아이, 좋아.
갑시다. 얼른 갑시다. 휴!
아. 걸어, 여기. 어차피 그거 할 거야.
안녕하세요.
어떡해. 야, 이거 음소거 해가지고 할 거야.
그래.
뿌빠빠빠라빠라빠빠. 뿌빠라빠라빠빠빠빠.
빠빠빠빠빠빠.
박착해, 저리 가.
<laughs> 여기 곰탱이 봐봐.
곰탱이 안녕.
<laughs>
뿌뿌뿌뿌뿌뿌.
PC방 아니네.
야, 음소거 할 줄 알았지? 안 할 거야.
짜잔, 이것 봐요. 필통 샀어요. 이거 어때요?
어.
두두두. 걸으니까 어때요?
아, 왜 저래?
하!
미쳤니?
하! 그러면서 찍고 있는 거야. 하하.
미쳤냐?
하하하. 쉬야.
왜 저럴까?
가자. <laughs>
야, 너 그거 같아, 그거. 그 뭐지? 광고에 보면은 미미 노트북 카페에 들고 가는 그 꼬맹이 있잖아.
뭘 미니 노트북이야.
아, 진짜 딱 그 노.
미쳤어요? 미쳤냐고, 이렇게 귀여운 쨍근쨍근이가.
응, 솔쳤어.